어, 이 Eau Rose 같은 경우는 어, 에버랜드의 오월이 생각이 나는 그런 향이었던 것 같아요.
에버랜드요?
네.
네.
우리가 놀이공원 하면 생각이 나는 것들이 어, 가족 혹은 연인, 친구, 사랑하는 사람과 가는 그런 곳이잖아요.
네.
오월의 싱그러움과 산뜻함과 그리고 에버랜드의 분위기가 되게 많이 생각이 났었는데요.
네.
또 에버랜드가 특정적으로 생각이 났던 이유가 에버랜드의 오월에 장미 축제를 하잖아요. 그 큰 장미 정원에 그 장미와 그 장미 밑에 줄기가 진짜 많잖아요. 그 장미 한 오십, 줄기 오십 정도 되는 큰 장미 정원 그 사이에서 사진 찍는 그런 느낌이 많이 생각이 났었던 것 같아요.
음, 이 향은 그러면 오월에 에버랜드에서 그냥 장미 향이 아닌 장미 잎줄기, 그러니까 그린스러운 느낌의 장미 느낌이 많이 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러니까 정말 장미를 뭐 예를 들어 어디서 떼와서 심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서부터 잎부터 이렇게 뭔가 쫙 자라났었던 정말 뭔가 싱싱하고 싱그럽고 정말 거대한 장미가 나, 생각이 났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아, 그러니까 장미 전체 냄새라고 봐, 봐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장미 꽃의 냄새가 아닌.
네, 네.
아, 이건 그러면 처음에 시향하셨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맨 처음에 첫 향?
첫 향은 생각보다 장미가 좀 많이 들어온다. 왜냐면 시트러스는 제가 항상 맡았던 향인데 맨날 그런 계열로 하고 장미는 제 스스로 뭔가 불호라고 생각을 하다가 얘를 시향지를 주셔가지고 맡아봤는데 아, 장미 향이네?
네.
하면서 뒤에 어? 되게 유니크하다. 한 번도 안 맡아본 장미 향인데? 하면서 뭔가 장미를 재해석했다? 이런 첫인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향이었습니다.
음, 장미도 사실은 싫어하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네, 약간 장미도 좀 머리 아플 수 있는 향 중에 하나라서 이 향 처음에 이제 브랜드사에서 보니까 베르가못이 있더라고요, top에.
네. 오.
어떠세요? 그 베르가못 에센셜은?
이 향이 오, 맡아보신 분들은 좀 공감하실 것 같은데 뭔가 겨울에 우리가 감귤이나 귤 이런 걸 까먹잖아요.
네.
그걸 까고 나서 내 남은 손에 있는 그 귤 향을 맡은 그런 향이에요.
음, 음, 저는 약간 비슷한데 <laughs> 감귤보다는 유자, 예전에 제가 유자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유자, 뭐, 유자 맞아, 유자.
네, 유자 느낌이에요. 음, 어, top에 저는 이런 그 시트러스한 느낌이 되게 많이 느껴지고 장미 느낌도 되게 많이 느껴지고요.
네네.
네.
그리고 이 위에 이제 가벼운, 분자량이 가벼운 이런 시트러스 이런 계열이 날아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느낌이 가세요?
네네. 그리고 나서 사실 얘가 시트러스가 좀 빠지면 장미 향이 좀 많이 살아남아요.
네. 맞아요.
오히려 시트러스 한번 화하게 날아가고 나면 장미가 엄청 남아, 이렇게 우직하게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라 장미 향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맞아요. 장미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다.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 이 브랜드사에서는 미들에, 그러니까 top이 날아가고 나서 로즈랑 제라늄, 자스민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네.
제가 아까 드린 그 제라늄 에센셜 오일 한번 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
오, 정, 얘가 정말 무거운 뭔가 그 숲속에 뭔가 나무와 이런 풀들을 다 모아서 즙을 짜놓은 그런 향이에요.
제라늄 오일은 어떠세요? 네. 네. 음, 즙을 저는 로즈 느낌인데요.
네. 아, 정말요?
<laughs> 네. 제라늄 약간 어, 저는 어떻게 느껴지냐면 이게 기분, 그때그때 기분에 따라 다른데 우디한 로즈 이런 느낌이 지금 나요, 막.
음.
음. 그리고 어, rose essential oil 한번 보시겠어요?
네. 와, 이게 정말 진짜 찐찐 장미향?
리얼 로즈죠?
네.
네, 엄청
그냥 장미를 맡고 있는.
엄청 비쌉니다. 그 rose essential oil은. 실제로 이 딥디크 오 로즈에 rose essential이 들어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진 않아요.
음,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네, 네, 네.
확실히 좀 인위적인 장미가 없지 않아 있잖아요.
워낙 비싸니까 실제 제품에 쓰이기는 정말 쉽지 않고요. 미들에서 이제 풍성한 장미들이 지금 이제 경연을 펼치고 있잖아요.
네.
그 다음에요.
마지막에는 확실히 뭔가 파우더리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네. 음,
근, 근데 라벤더? 자스민? 이런 꽃향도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베이스에 저는 느껴지는 게, 어, 머스크, 그리고 자스민, 그리고 하나는 이런 허니스러운 달달한 향.
음, 음, 음.
네.
이거 허니 하시니까 완전 확 와닿았어요.
그죠. 네, 달달한 향.
맞아요. 꿀에 약간 아린 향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끝에 꿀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와, 꿀 하니까 확 나, 나는 것 같아요.
네. 아까 제가 그, 드린 그 버지니아 cedarwood essential oil 한번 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
음, 이거는 뭔가 그 미국의 <laughs> 이, 진짜 이만한 큰 나무들 있잖아요.
어떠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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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통나무 느낌?
네, 네, 네.
그 건 딱 자르고 나서의 그 느낌.
맞아요. 맞아요. 톱밥에서 <laughs> 나는 향 느낌이에요. 네, 네.
네, 맞아요. 톱밥, 톱밥.
이게 지금 Eau Rose 이제 top하고 middle이 날아가고 나면 이런 musky한 느낌, 어떻게 보면 깔끔한 화이트 floral의 느낌이고, 어차피 자스민이 그런 느낌의 향이니까.
음,
그리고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톱밥 버지니아 cedarwood 느낌도 살짝 있고요. 그리고 가장 이제 튀는 향은 꿀향인 것 같아요, 확실히.
꿀향, 네.
네.
완전 확 와닿았어요.
음. 그러면 이 향은, 아, 이 향이 지금 eau de perfume하고 eau de toilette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보면 eau de perfume을 더 선호하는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네, 네, 네.
보통 eau de perfume은 한 이 부향률, 그러니까 실제로 들어가는 향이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고요. Eau de toilette은 오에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잔향률은, 잔향감은 eau de perfume이 더 좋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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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네. 그럼 이 향은 누가 언제 어떤 <laughs> 상황에서 뿌리면 좋을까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여성분들이 뿌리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얘가 되게 무거운 그런 자리보다 오히려 되게 노멀하고 daily look에 입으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여러분, 대학생분들 이제 곧 개강이잖아요.
네.
그래서 나에게 개강 선물로 선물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학교나 아니면은 솔직히 얘 같은 경우는 저는 기분이 좀 안 좋다 이럴 때 가끔 집에 뿌리기도 해요.
네.
그만큼 좀 daily로 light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해서 요즘 또 개강철이기도 하고 그래서 대학교, 대학교 우리 대학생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면 너무 회사원분들은 정장을 또 많이 입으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보다는 학생들이 뿌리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음.
그리고 또 daily look에 더 찰떡인 그런 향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